이 다시 육 대국은 지방 백리다. 그 대국은 땅이 사방 백리다. 군은 십 경록이고 그 대국의 군은 경록의 열 배고 경록은 경의 복록은 사대부고 대부의 네 배고 대부는 배상사요 상사의 배고 상사는 배중사요 중사의 배고 중사는 배하사다 하사의 배이다. 그리고 하사여 서인 재간자는 동록이다. 하사하고 서인으로서 간직에 있는 사람은 그 복록이 같다. 같은데 그 복록은 조기 대기경야다. 그 일반 백성이 그 백무식의 땅을 갖다가 경작을 한다 이 말이야. 그럴 때 그 백성들이 그 경작하는 것을 대신하기에 충분하다. 자, 십은 십 배지하여 열 배로 하는 것이고 사는 사 배지하여 배는 가 일 배야라 일 배를 더하는 것이다. 두 배이다. 서시왈 대국은 군전이 삼만 이천문이 기인이 기입이 가사 이천팔백팔십 인이요. 서시가 말하기를 대국은 그 군의 밭이 삼만 이천무다. 기입이 그 수입이 삼만 이천무에서 들어오는 수입이 가사, 사, 이거는 먹일 사. 이천팔백팔십 명을 먹일 수가 있고, 경전은 삼천이백 문이 가사 이백팔십팔 인이요. 삼천이백 문이 이백팔십팔 인을 먹일 수가 있고, 대부전은 팔백 문이 가사 칠십이 인이다. 팔백 문이 칠십이 인을 먹일 수가 있다. 상사전은 사백 문이 가사 삼십육 인이요. 중사전은 이백 문이 가사 십팔 인이요. 하사여 서인 재간자전은 백 문이 가사 구인지 오인이다. 하사하고 서인으로서 간직에 있는 사람의 밭은 백무다. 일반 백성이 경작하는 거하고 같다. 그래서 자, 그 구인 내지 다섯 명을 먹일 수가 있다. 그 백무를 갖다가 일반 백성이 경작을 하는데 그거 거름을 갖다가 아주 잘하고 그 열심히 농사를 짓고 채사 상이 되면은 그게 이제 상농부대 상이다. 상이 되고 또 중이 있고 하가 있다. 그 상이 되면은 아홉 명을 먹일 수가 있고 저 밑에 하가 되면은 다섯 명을 먹일 수가 있다. 그 이제 그 중간에 이제 일곱 명, 구 명, 일곱 명, 다섯 명 이렇게 먹일 수가 있다. 그 상 다음에 이제 상차는 여덟 명 먹일 수가 있고 중 다음에 그 중차는 여섯 명 먹일 수가 있고 그래서 아홉 명에서 다섯 명까지 먹일 수가 있다. 서인재가는 서인으로서 간직이 있는 자는 막 부라든지 사라든지 서라든지 도이다. 부 이거는 뭐 창고를 갖다 관리하는 그 관리고, 사는 뭐 문서 관리, 서도는 그 이제 부역을 담당하는 관리다. 우한 내가 생각하기로 군 이하 소식 지록은 개조법지 공전이니 자농부 지력이 경하여 이수 기조하고 군 이하의 먹는 바의 그 복록은 모두 조법의 공전이다. 자, 그래서 정전법에 어, 요리 되면은 이제 아홉 등변으로 나눠 가지고 요 백무식 이렇게 가지고 요 중앙에 요거는 공전이다. 공전인데 이 여덟 명이 이제 공동으로 경작을 한다. 그리고 여기서 나는 것을 갖다가 세금으로 바친다. 그래서 이 공전, 그 공전에 해당되는 것이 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농부의 힘을 자, 이거는 여기서 힘을 빌리다. 그 농부의 힘을 빌려 가지고 도움을 받아 가지고 경작을 한다. 그 경작을 해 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그걸 갖다가 조세를 갖다가 거두어 드린다. 거두어 드리고 사지 무전여 서인 재간자는 또 사중에서 이제 이런 밭이 없고 그 서인의 그 벼슬하는 사람들은 자, 즉 단수로 간을 여전지입이다.
이 힘을 빌려 가지고 여기서 나는 수입을 갖다가 거두들이는 그런 밭이 없다. 밭이 없으면은 그냥 그 복록을 갖다가, 자, 없는 사람은 단지 그 관청에서 복록을 받는다. 복록을 받는데 그 밭의, 밭의, 밭의 수입과 똑같이 할 뿐이다. 그 밭에서 나는 수입하고 똑같이 할 뿐이다. 이 다시 칠 차국은 지방 칠십 리니 군은 십 경록이요, 경록은 삼 대부요, 대부는 배상사요, 상사는 배중사요, 중사는 배하사요, 하사여 서인재간자는 동록하니 녹족이 대기영야다. 그 다음 차국은 땅 사방 칠십 리다. 그곳의 그 군주는 경의 복록의 열 배고, 경록은 대부의 세 배고, 대부는 상사의 배고, 상사는 중사의 배고, 중사는 하사의 배이다. 그리고 하사하고 그 서인으로서 관직에 있는 사람은 그 같은 복록이다. 같은 복록인데 그 복록은 그 밭을 갖다가 경작하는 것을 대신하기에 족한 것이다. 딱 그만한 경작을 하는 거하고 같이 나, 그 복록을 받는다. 삼원위 삼배지라 세 배를 말한다. 서시가 말하였다. 차국은 군전이 이만 사천 문이 가사 이천일백육십 인이요, 경전은 이천사백 문이 가사 이백육십, 이백십육 인이다. 자, 차국의 그 군주의 밭은 이만 사천 무다. 그래서 이천일백육십 인을 먹일 수가 있고, 경의 밭은 이천사백 문이 이백십육 명을 먹일 수가 있다.